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아유, 정말 즐거운 휴일 잘 보내고 계신가요? 자, 저는 집에서 오늘 언니들에게 이쁜 아이들 저렴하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켰어요. 자, 이 친구는 엄청 큰 아이고요. <laughs> 골드마리아 철화예요. 세상에 이런 폼을 가지고 있는데요. 아유, 하엽 정리 좀 해줘야 되죠. 여름이라 제가 손을 못 대고 있었는데, 자, 이 친구도 아이고 하엽 정리 시간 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골드 마리아 철화 보시면서, 아유, 제가 이런 큰 창들이 좀 있잖아요. 이거는 한 30cm가 뭐야, 30, 40? 이쪽 저쪽 40 정도 될 것 같아요. 사이즈가 20만원짜리랍니다. 혹시 필요하시면 15만원에 드릴게요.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자, 링고스타 철화도 제가 이렇게 엄청 대품이죠. 이렇게 큰 아이가 있답니다. 자, 그래서 이거 제가 다 커팅해 버릴 거예요. <laughs> 이거 다 커팅해서 언니들에게 저렴하게 막 드릴게요. 링고스타 철화입니다. 이게 가격이 너무 고해서 아유, 제가 커팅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아유, 이렇게 다 무너진 아이들도 있죠. 자, 이 친구들도 제가 그냥 커팅할 거예요. 너무 안타깝죠? 여름에 현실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저만 그런 건 아니죠? 아유, 그래도 여기 이쪽은 커팅하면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이쪽도 커팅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가운데만 조금, 아이고, 심각해요, 심각해. 자, 이렇게 큰, 이건 한 50cm 정도 될 것 같아요. 아, 세상에. 에보니, 에보니. 마리아? 마리아 종류인가? 아, 이름이 어디에 숨어 있어가지고. 이 친구는 군생, 철화 군생인데요. 자, 이거 하나만 해도 한 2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거 하나만 해도. 자, 그러면 여기서 커팅을 하면 몇 개가 나오겠어요? 대박이죠? 아, 자, 이것도 제가 커팅해서 언니들에게 저렴하게 나눔해서 판매할게요. 여기 보세요. 여기도 거대한 철화인데요. 아유, 세상에. 철화가 너무 크다 보니까 이렇게 벌어졌어요. 가운데가. 가운데가 벌어졌는데 하엽 정리해서, 자, 이 친구도 커팅할게요. 막 물 들어가서 예쁘죠? 이 친구는. 이렇게 물 들어가 있습니다. 물이 막 들어가고 있어요.
자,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이 친구는 도테랑이에요. 도테랑이고요. 여기 한번 보세요. 얼마나 이 도테랑은 제가 초보일 때 정말 예뻐했던 아이예요. 여기 하나 이렇게 뽑아서 보면 손끝 잎장이 빨갛게 막 물들어가면서 보랏빛으로 정말 예쁜 아이가 도테랑. 진짜 예뻐요. 도테랑, 라탐, 치와와엔시스 막 그런 아이들이 비슷비슷하게 생겼거든요. 이름이 없으면 몰라보는 게 도테랑, 치와와엔시스 막 그런 아이들이에요. 얘는 2,000원에 드릴 거예요. 3개 5,000원이고요. 자, 옆에는 마룬 힐이 있는데요. 아, 저번에 제가 여기에서 금땡이를 하나 골랐잖아요. 금땡이 하나 골라가지고 분갈이해서 밴드에다 한번 올려드려 봤는데, 아유, 또 금땡이가 어디 있는지, 아유, 천천히 봐야 돼요. 뭐든지. 자, 금땡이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군생 아이들이고요. 하나에 3,000원이에요. 두 개 원하시면 이 친구는 이렇게 합식하면 좋을 것 같고요. 합식 안 하실 것 같으면 아주 조그마한 화분에다가 심어 놓으면 될 것 같아요. 하나는 3,000원이고요. 두 개 하시면 5,000원에 드릴 거랍니다. 두 개 하면 5,000원. 마룬 힐입니다. 자, 이 친구가 수잔나예요. 수잔나도 얘는 합식해서 키우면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 친구는 꽃이 예쁘고요. 그 다음에 하나에 3,000원이고요. 두 개 하면 5,000원에 드릴게요. 자, 큐빅 후로스티도 제가 초보 때 많이 키웠던 아이고요. 얘도 참 특이한 아이예요. 잎장이 뒤집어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이죠. 얘도 3,000원인데요. 두 개 하시면 5,000원이랍니다. 교차 가능해요, 언니들. 만약에 큐빅 후로스티, 그 다음에 마로닐 이렇게 해서 두 개 해서 5,000원 하셔도 됩니다. 자, 이 친구 3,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 한번 살짝 가볼게요. 이 친구는 Kiss of the Fire, Kiss of Fire라고 되어 있는데요. 얘는 하나에 5,000원입니다. 라인이 빨갛게 물들어가는 아이고요. 자, Kiss of Fire 굉장히 예뻐요. 이 친구가 5,000원이랍니다. 5,000원. 자, 그리고 오늘 구매하시는 언니들은 제가 또 이쁜 선물 당연히 드리지요. 그리고 댓글 나눔 하고 있으니까 화요일 밤 항상 8시 30분에 댓글 나눔 하잖아요. 댓글 쓰셔서 행운의 기회도 한번 잡아보세요.
자, 러블리 로즈인데요. 러블리 로즈가 딱 두 개 있네요. 어떡하죠? 두 개밖에 없는데요. 두 개 5,000원 드릴 거예요. 이거는 사이즈가 조금 커요. 사이즈 크고요. 잎장도 크고요. 제 손톱하고 비교하시면 되겠죠? 자, 이 친구는 3cm가 뭐야? 1, 2, 3, 4, 4, 5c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잎장도 많아요. 자, 천대 전송은 3,000원에 드릴게요. 3,000원인데 두 개 5,000원이고요. 철화도 있어요. 똑같은 가격에 드릴게요. 철화. 철화는 두 개밖에 없네요. 철화 두 개, 생얼 두 개 있어요. 두 개 하면 5,000원에 드릴게요. 두 개 하면 5,000원에 드릴게요. 아유, 그냥 드릴게요. 자, 이 친구 소인제고요. 소인제는 2,000원이니까 3개에 5,000원에 드릴게요. 한 번밖에 안 되겠네요. 자, 핑크루비 한번 볼게요. 핑크루비. 자, 핑크루비도 굉장히 이쁜 아이거든요. 이 친구 합식해서 키우시면 더 이쁘고요. 하나만 키우고 싶으시면 하나는 조그마한 화분에다 심으세요. 그러면 얘는 약간 철화에서 풀린 것 같은 느낌이네요. 자, 이 친구 핑크루비고요. 하나는 2,000원, 3개 5,000원이니까 교차 가능해요. 자, 그 다음에 이 친구는 홍대하예요. 홍대하. 홍대하도 굉장히 따글따글하고 굉장히 통통하고 예쁘죠? 자, 이 친구도 2,000원이고요. 3개 하면 5,000원입니다. 자, 미파 보세요. 미파. 미파는 하나에 3,000원이에요. 그러면 두 개는 5,000원이겠죠? 자, 제가 언니들에게 특혜 드리는 거예요. 자, 이 친구도 미파고요. 교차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 벤바디스 있죠? 벤바디스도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라인이 꼭 코끝 라인 한번 보세요. 이 친구가 진하게 되면서 묵으면 아주 이쁜 아이랍니다. 자, 이 친구도 2,000원이니까 3개 하면 5,000원이에요. 여기 보세요. 환엽 에보니 보세요. 환엽 에보니는요. 어머, 얘는 변이가 약간 있네. 손끝이 막 꺾였죠. 이 친구, 다 이거 달라고 하면 안 되는데 환엽 에보니고요. 자, 이 친구는 8,000원에 드릴게요. 8,000원. 자, 쌍두는 10,000원에 드릴게요. 10,000원. 여기 쌍두 있죠? 쌍두 굉장히 통통하고 예뻐요. 환엽 에보니 8,000원이고요. 자, 이 친구는 코노입니다. 코노. 이게 여기 중앙에 빨갛게 물들어가지고 이 코노는 이거를 확대를 하면 입술 모양이랍니다. 코노 12,000원이고요. 자, 그 다음에 펄 그레이 있습니다. 펄 그레이 8,000원이고요. 펄 그레이 굉장히 예뻐요. 펄 그레이는 여기가 라인이 제가 립 이렇게 손톱 매니큐어 발랐잖아요. 매니큐어가 이렇게 보면 매니큐어가 펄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펄이 있는 그런 느낌으로 보이는 게 펄 그레이고요. 아주 예뻐요. 얼굴 하나짜리는 8,000원이고요. 얼굴 두 개짜리는 11,000원에 드릴게요. 11,000원. 이렇게 원하시는 거 3개밖에 없어요. 언니들 저는 많이 안 가지고 오잖아요. 두세 개 가지고 와서 언니들에게 혹시 필요한 거 있나 해서 이렇게 드리는 거고요. 마디바는 이렇게 사이즈 그렇게 작지 않아요. 마디바. 5,000원에 드릴 겁니다. 샤키라는요, 여기 보세요. 하나에 샤키라가 14,000원이에요. 14,000원이고요. 이거 보세요. 얼굴 쌍두는 16,000원에 드릴게요. 16,000원. 원래는 더 받으라고 했는데, 아유, 저는 언니들에게 항상 저렴한 가격에 드리는 거잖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보니까 물랑로즈 있네요. 물랑로즈는 아유, 정말 이 친구도 참 이뻐요. 카리스마 뿜뿜하고요. 라인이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네요. 가격은 8,000원입니다. 8,000원 물랑로즈. 아, 멀로철화 하나 있어요. 멀로철화. 멀로는 원래 예쁘잖아요. 멀로는 원래 예쁜데 사이즈가 종이컵보다는 큰 사이즈고요. 이 친구는 10,000원에 드릴게요. 철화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크리스마스 자구금 철화 하나 있어요. 아니, 자구금 하나 4,000원이고요. 스타게이트. 자, 이 친구는 제가 이렇게 보니까 자구가 한 3개 정도 있어요. 두세 개, 두세 개 밑에 이렇게, 아이고, 여기 이렇게 밑에 보면은 자구가 많이 있어요. 제가 뽑아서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안타깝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자구가 많아요. 자구가 한 두세 개 정도는 있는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스타게이트. 이 친구는 5,000원에 드릴게요. 5,000원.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TP 2,000원이고요. 2,000원, 3개 5,000원이고요. 황홀한 연꽃은 그냥 선물로 드릴게요. 없네요. 없어요. 황홀한 연꽃은 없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신라이는 하나에 8,000원입니다. 일본 신라이. 일본 신라이 이 친구는 8,000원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에그리원이 있어요. 에그리원 이 친구도 라인이 굉장히 예쁘고요. 2,000원입니다. 2,000원, 3개 5,000원 드릴게요. 자, 이 친구는 군작이고요. 군작. 필요하신 분들 한번 키워보세요. 군작도 2,000원이니까 3개 5,000원에 드릴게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니스래요. 니스.
모기가 달라붙네요. 자, 니스인데요. 얘가 그렇게 빨갛게 물이 든다고 하네요. 이건 없어서 못 판대요. 지금 아직 물이 좀 덜 들었죠? 자, 이 친구는 10,000원이랍니다. 10,000원. 니스 10,000원입니다. 자, 이 친구는 화이트 미니마고요. 화이트 미니마. 사이즈 크고요. 3,000원에 드릴게요. 두 개는 5,000원입니다. 이렇게 밑에 보면 자고 있는 아이들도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아보카도 이 친구는 2,000원이니까 3개 5,000원 드리고요. 자, 미니 고사옹입니다. 미니 고사옹 이 친구도 2,000원이니까 3개 5,000원에 드릴게요. 이렇게 교차 가능하니까 2,000원짜리 3개 무조건 고르시면 됩니다. 아보카도 2,000원, 미니 고사옹 2,000원. 이 친구는 화이트 미니마는 3,000원이에요. 여기 보시면 아보카도가 묵은둥이가 있어요. 묵은둥이가 있는데 이 친구는 6,000원입니다. 6,000원이고요. 이 친구도 6,000원입니다. 여기 보시면 라탐도 있어요. 라탐 5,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는 SP창인데요. 5,000원에 드릴게요. SP창 5,000원. 이거 라탐이네요. 라탐이고요. I'm sorry. 그럴 수도 있죠 뭐. 자, 이 친구는 얘가 SP창인데요. 얘는 12,000원입니다. 12,000원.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보세요. 사치철화고요. 사치철화 10,000원입니다. 사이즈 커요. 이거는 10cm, 11cm 화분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친구는 길바철화입니다. 길바철화 10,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길바군생이에요. 길바군생. 6,000원에 드릴게요. 이 친구들은 사이즈 그렇게 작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고요. 길바 군생 6,000원, 길바 철화 10,000원, 사치 철화 10,000원입니다. 자, 이거 보세요. 실버스타예요. 실버스타 혹시 없으신 분 한번 키워보세요. 아유, 막 수염을 올린 것처럼 이런 아이인데요. 이거는 2,000원이에요. 그런데 두 개밖에 없네요. 그러니까 다른 아이랑 교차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거 하나, 원종 프리티 하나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아보카도 하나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2,000원이에요. 실버스타 2,000원이고요. 원종 프리티도 2,000원입니다. 두 개밖에 없네요. 원종 프리티도 2,000원이니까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 푸에블라라고 있어요. 창인데요. 이 친구도 8,000원에 드릴게요. 푸에블라 8,000원입니다. 굉장히 통통하고 예뻐요.
자, 이 친구는 블로트라고 되어 있어요. 블로트고요. 얘는 꼭 막 분지하는 것 같은 느낌이고 잎장 끝이 다 안으로 이렇게 변이가 일어났네요. 얘는 군생이고요. 두 개 있습니다. 블로트 7,000원에 드릴게요. 7,000원. 자, 립스틱은 한 몸도 있고요. 얼굴 하나짜리도 있고 군생도 있어요. 똑같이 8,000원에 드릴게요. 립스틱입니다. 옥문 하나 남았어요. 옥문 7,000원이고요. 옥문 7,000원. 자, 누다는 하나 2,000원이니까 3개 5,000원에 드릴게요. 군작은 아까 제가 했죠. 까라솔 3개 있네요. 까라솔 3개 5,000원에 드릴게요. 3개 5,000원. 자, 그 다음에 레드 클락 하나 있네요. 레드 클락 12,000원에 드릴게요. 자, 솜니엄은 14,000원에 드릴게요. 두 개 남았습니다. 솜니엄 14,000원이에요. 자, 레드클락이 하나 더 있네요. 레드클락 12,000원이고요. 자, 누브라 군생입니다. 누브라 군생. 이렇게 보시면 이 친구는 6,000원에 드릴게요. 이 친구도 군생이고요. 얼굴이 하나, 둘, 세 개. 세 개 있네요. 누브라 6,000원, 소울엔도 6,000원 드릴게요. 6,000원입니다. 사이즈 작은 편 아니고요. 자, 그 다음에 몬스톤 금 이거 10,000원에 드릴 건데요. 이거 누가 득템하세요. 마지막이고요. 여기 제가 하얀 테이프를 붙여놨죠. 스티커 붙여놨어요. 왜? 금이 발현이 됐습니다. 여기에 금이 있어요. 금줄이 있어서 제가 하실 분 빨리 하세요. 금줄 앞뒤로 금이 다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니까 12,000원이고요. 문스톤 저번에 누가 하셨는데 제가 이거를 분갈이를 했어요. 제가 키우려고 그랬는데 여기에 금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하얀 줄을 여기 보시면 여기에 금줄이 있어요. 선명하게 제가 지금 여기다 물을 뿌려서 안 보이는데 금줄 있어요. 10,000원에 드릴게요. 문스톤입니다. 자, 여기 하나 제가 마지막 라스트로 이 친구 하나만 이거 24,000원에 하나 드릴게요. 혹시 필요하신 분 하세요. 이 친구는 프랭크입니다. 프랭크고요. 아, 색감 정말 예쁘죠? 마지막 라스트로 제가 이거는 특별히 드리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많이 웃는 날 되시고요. 오늘도 웃는 날, 내일도 웃는 날. 아유, 웃으면 좋잖아요. 이 친구는 홍상 생술인데요. 가격이 좀 거해요. 여기는 금줄도 막 보이죠? 그 다음에 여기는 변이도 왔어요. 대박이죠? 혹시 필요하신 분 여기 보세요. 완전히 변이가 여기저기 다 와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 문의 주세요. 금줄 엄청 많이 보이죠? 자, 사랑합니다. 화요일 밤 8시 30분에 만나고요.
댓글 추첨은 꼭 쭉 이어가고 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